지난 겨울 잊을 수 없는 환자분이 계세요. 송영자 71세 할머니인데 아들 며느리와 함께 오셨어요. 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3개월 전부터 밤마다 왼쪽 다리에만 쥐가 난다고 하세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며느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송 할머니는 아이고 괜찮다고 했잖아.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라고라며 손사래를 치셨어요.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니 흥미로운 점이 있었어요. 오른쪽 다리는 멀쩡한데 유독 왼쪽 다리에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 며칠 사이 다리가 눈에 띄게 부어오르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 할머니, 혹시 왼쪽 다리가 오른쪽보다 무겁게 느껴지거나 당기는 느낌 있으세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왼쪽 다리만 뻐근하고 무거워요. 그런데 이것도 나이 때문인 줄 알았어요. 이런 증상을 들으면 의사는 한 가지를 의심하게 돼요. 바로 깊은 정맥혈전증이라는 병이에요. 쉽게 말해 다리 깊숙한 혈관에 피떡이 생기는 거죠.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 역시 왼쪽 다리 깊은 정맥에 혈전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송 할머니와 가족들은 깜짝 놀라셨죠. 이런 게 위험한 건가요? 네, 만약 이 혈전이 떨어져 나가서 폐로 가면 숨쉬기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혈전을 녹이는 약물 치료를 시작했고 2주 후부터 증상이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지금은 완전히 회복하셔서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고 계세요. 송 할머니는 퇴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앞으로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을게요. 정말 현명한 말씀이었어요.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세요.